오즈모 포켓3에 MIC2를 연결해서 테스트하고 있습니다. 마이크 테스트, 마이크 테스트. 1번 마이크입니다. 마이크 테스트, 마이크 테스트, 마이크.
마이크 테스트, 마이크 테스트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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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이크 테스트.
지금 noise cancelling까지 된 상태이고 마이크 음질이 어떤지 확인해 볼게요.
액션4 같은 경우는 블루투스를 연결해서 마이크 2를 하나만 연결할 수 있거든요. 액션5부터는 페어링으로 두 개를 연결할 수 있는데 액션4 같은 경우는 하나만 연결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가지고 있는 마이크 2 송신기를 이용해 가지고 마이크 두 개를 액션4에 연결할 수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마이크 테스트, 마이크 테스트. 지금은 스마트폰에 마이크 2를 연결해서 테스트하고 있습니다. 1번 마이크고요. 2번 마이크 잘 되고 있습니다. 노이즈 cancelling까지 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제 음성이 얼마나 깨끗하게 인지가 되는지 테스트 해보고 있습니다. 마이크 테스트, 마이크 테스트.